자, 이제는 북한 김정은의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신년사를 한번 들어보실 텐데요. 안찬일 센터장님 잘 들어보시면 작년보다 건강이 좋아졌는지 아닌지 한번 판단을 해보시도록 하시지요.
되었습니다. 준비되었습니다. 이바지하였습니다. 을 이룩하였습니다. 열어놓았습니다. 보여주었습니다. 우리 체육인들은 제 식고에 세우며 하야 합니다.
근데 김정은의 건강은 어떻습니까? 뭐 30대 초반의 남자는 뭐 대부분은 건강한 게 정상이긴 합니다만.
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예, 말씀하십시오.
<laughs> 네, 그 관상학적으로 볼 때, 예, 지금 심장도 좋지 않고, 예, 네네, 폐도 좋지 않고, 예, 모든 그 장기 기능이 제 역할을 못하고 있습니다.
예. 아, 관상학적으로요? 예. 예. 아, 어디가 안 좋아요? 얼굴에서? 지금 저희가 사진을 준비했는데.
아, 일단은 그 관상을 보게 되면 눈 부위 부분이, 예, 눈 부위 부분이 약간 그 상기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요? 술을 많이 먹어서 그런 거예요.
아, 그러면 이것은 심장이 열을 받았다는 뜻이며, 네, 아, 또 폐 또한 예, 좋지 않다는 의미를 상징합니다.
예. 아, 열을 받았다. 예. 예. 예.
아, 그리고 이제 신장 방광계통도 좋지 않은 걸로 보입니다.
예.
아, 왜 그러냐면 신장 방광은 생식기 기능인데 심장하고 폐하고 신장 방광이 잘 조화를 이루면 우리가 건강합니다.
네. 그렇죠. 예.
근데 그게 부조화를 이루면 숨이 가빠지게 되고 또 이렇게 붓게 되고 건강 상태로 좋지 않게 됩니다.
예. 예. 그러면 선생님 말씀대로라면 아주 치명적으로 건강에 해로운 것은 아닌데 상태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 것 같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관상으로 봤을 때.
네, 지금 제가 볼 때는 건강이 한 50%를 지금 유지할 뿐이지 좋은 상은 아닙니다.
예. 네.
그리고 제가 이 김정은의 관상을 볼 때 향후
예. 예.
2015년도 올해도 굉장히 어려운 고비가 있고요.
네. 예.
18년도에는 굉장히 아주 치명적인 어려운 고비가 올 수 있습니다.
2018년 정도. 예.
2018년도.
예.
그래서 앞으로 3, 4년이 이 북한이 아주 위기라고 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 위기라고 할 수 있다.
왜 그러냐면 국가 리더자가 이렇게 건강이 안 좋고 위험하다는 것은 국가적으로 많은 변혁을 뜻하고 위험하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네. 오판할 수 있으니까요.
물론이죠.
예.
그래서 지금 정신 상태도 겨우겨우 버텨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김정은이 이 건강이 많이 걱정돼서 사실은 저는 국가적으로 사실은 많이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염려가 되신다, 개인적으로.
아, 네네.
예.
네. 그러니까 김정은의 개인의 건강 때문이 아니고 국군 때문에 염려를 하는 겁니다.
그렇죠. 우리나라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아, 맞습니다.
예.
예.
아니, 예, 자운 선생님 남자는 3번 운다면서요. 근데 김정은은 벌써 4번을 울었는데 혹시 관상에도 감정적이거나 이런 부분들이 드러납니까?
네. 네, 매우 감정적인 상입니다.
아.
그래서 그 어떤 소신이나 어떤 카리스마, 어떤 리더적 기질이 좀 약하고 속으로 매우 감정적 기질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 감정하고 이성이 매치가 잘 안 되다 보니까 감정으로 흐를 때가 많이 있는 것입니다.
예. 네. 예. 예. 예.
근데 내면적으로 또 굉장히 아주 차갑고 강한 기질이 있어서 그 차가운 기질이 동할 때는 아주 냉혹하고 또 이렇게 정적으로 흐를 때는 너무 감정적이고
예. 예. 괴팍하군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감정 기복이 심해서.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감정 조절이 균형을 못 이루고 있습니다.
예. 아, 감정 조절의 균형을 못 이룬다.
네, 맞습니다.
예. 예.